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푸우 작가입니다. 오늘은 sony의 새로운 샷건 마이크 ECM-B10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B10의 형님격인 B1M을 2년 전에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러가지 기능들과 가벼운 무게, 무엇보다 수음 능력이 정말 좋아서 꽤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차에 B10이라는 새로운 모델이 출시되었어요. 조금 작아지긴 했지만 디자인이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 B10의 기능과 수음력에 대해 알아보고 제가 사용하던 B1M과 비교 수음 테스트까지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기존 샷건 마이크들에 비해 굉장히 작고 가볍습니다. 자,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이 마이크에 windshield까지 합친 무게가 겨우 76g이에요. 제가 그동안 사용하던 다른 샷건 마이크들에 비해서 거의 2분의 1 무게입니다. 때문에 zve10과 같이 가벼운 카메라와 연결하면 하루 종일 들고 다녀도 부담 없는 가벼운 브이로그 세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 MICU 단자를 통해 이런 식으로 바디와 바로 연결되는데요. 이로써 세 가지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케이블 프리입니다. 일반적인 샷건 마이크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디오 케이블을 통해서 아날로그 라인으로 연결되죠. 하지만 대부분의 잡음이 이 케이블과 이 연결 부위에서 발생하는데요. B10의 경우는 태생적으로 이런 라인 노이즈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배터리 프리입니다. 이 녀석이 이렇게 가벼울 수 있는 이유는 이 마이크 내에 배터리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 녀석은 바디로부터 전원을 공급받기 때문에 따로 배터리를 충전하거나 갈아 끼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연결하시고 카메라를 켜주시면 끝입니다. 마지막 장점은 디지털 수음 기능입니다. 소리를 디지털로 기록하기 위해서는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바꿔주는 ADC가 필요합니다. 저희들이 사용하는 이런 디지털 카메라에는 기본적으로 이 역할을 수행하는 ADC 칩이 이미 내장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날로그 마이크의 소리가 SD카드로 저장될 때는 카메라 안에 ADC를 통해 디지털로 바뀌게 되는 거죠. 반면에 B10의 경우 이 ADC 칩이 마이크 내에 내장되어 있어요. 카메라의 ADC를 거치지 않고 마이크를 통해 바로 SD카드로 저장되는 거죠. 이게 아무래도 여러 칩들이 내장되어 있는 바디보다는 따로 분리된 고급 ADC를 사용하는 게 훨씬 깨끗한 소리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 녀석의 또 다른 특장점은 세 가지 지향성 패턴과 두 가지 필터입니다.
지향성 패턴 컨트롤은 일반적인 샷건 마이크에선 거의 찾아보기 힘든 기능인데요. 상황에 따라 마이크 수음 각도를 자유롭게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먼저 360도 모든 각의 소리를 균일하게 받아주는 무지향성입니다. 마이크를 가운데 두고 여러 사람의 소리를 함께 받을 때 유용한 패턴입니다.
소니 카메라를 다 쓰고 계시죠?
아, 그럼요.
자, 그러면 그 두 분이 여러 가지 모델 중에 어떤 모델이 제일 좋은지, 그 이유는 뭔지.
네. 저는 알파 7 S3를 가장 좋아하고, 왜냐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촬영을 했었는데 별다른 단점을 못 찾았어요.
우리 로켓 펀치님은?
저는 알파1이요.
알파1.
이게 많은 분들이 알파1이 약간 사진 특화라고 알고 계신데 찍어보면은 컬러 사이언스가 달라요. 어쨌든 제가 느끼기로는 알파1이 피부톤이 엄청 예쁘게 나와요.
좋아하는 영상 장르?
저는 여행 영상 제일 좋아해요.
여행 영상.
네.
큐큐님은?
리뷰 영상이죠.
아, 리뷰 영상. 아, 우리 큐큐님께서는 리뷰 영상, 우리 로켓 펀치님께서는 여행 영상.
두 번째는 마이크 뒤쪽 소리는 무시하고 앞쪽 소리만 받아주는 단일 지향성입니다. 대부분의 샷건 마이크가 이 단일 지향성이죠. 일반적인 환경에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자, 여기는 소니 세미나가 이루어지는 세미나 녹화하는 곳이고요. 네, 지금 B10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ecm-b10 단일 지향성 모드로 수음을 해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아까보다는 더 집중돼서 소리가 아마 들릴 거예요.
자, 지금 여기는 저희 작업실이고요. 현재 B10의 단일 지향성 모드로 수음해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단일 지향성의 각도를 더욱 좁혀서 마이크 바로 앞에 소리만 수음해주는 초지향성입니다. 이건 시끄러운 야외에서 내 목소리를 또렷하게 담고 싶을 때 사용되는 패턴입니다.
자, 지금 여기는 코바고요. 소니가 코바에 안 참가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마이크 테스트를 <laughs> 진행을 해볼게요. 자, 마지막은 초지향성입니다. 수음되는 각도를 가장 좁혀놨기 때문에 그래도 제 목소리 위주로 아마 들릴 거예요. 그래도 지금 아무런 필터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주위에 좀 소음들이 어느 정도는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푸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푸 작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B10은 두 가지 필터를 내장하고 있는데요. low cut 필터와 noise canceling 필터입니다. 두 필터 모두 주위의 시끄러운 소리를 줄여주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먼저 low cut 필터는 야외 수음 시 필요없는 저역대를 커팅해줍니다.
네, 이제 low cut 필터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여전히 차도 옆이고요. 현재는 internal 마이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푸 작가입니다. 네, 이번에는 B10의 low cut 필터까지 켜서 수음을 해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푸 작가입니다.
두 번째 noise cancelling은 주위의 노이즈를 수음해서 반대 위상 신호를 발생시켜 소음을 없애주는 기술입니다. 헤드폰이나 이어폰에 적용됐던 기술을 마이크에 적용한 건데요. 요게 기가 막힙니다.
그래도 지금 아무런 필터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주위에 좀 소음들이 어느 정도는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초지향성의 noise canceling 기능까지 켰습니다. 엄청나게 시끄러운 상황인데 그래도 noise canceling 기능이랑 초지향성 모드가 결합해서 아마도 제 목소리 위주로 다 담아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푸우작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초지향성 플러스 noise canceling 필터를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푸우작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뒤쪽 패널 보시면 굉장히 뭐가 많죠? 이게 특별히 어렵진 않으니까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디지털과 아날로그 선택 스위치 있습니다. 여기 호환표 보시면 최근에 나온 body들은 대부분 디지털 수음을 지원하지만 아닌 body들도 있죠. 지원하지 않는 body들은 이 스위치를 이렇게 아날로그로 두시면 됩니다. 비록 디지털은 아니지만 슈단자를 통해 아날로그 소리를 수음하실 수 있어요. 자, 그 옆에 polar 패턴은 앞쪽에서 설명드렸죠. 무지향성, 단일지향성, 초지향성. 요건 상황에 맞도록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래쪽 필터도 다뤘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자, 그 옆에 보시면 ATT라고 있죠. 이거는 소리를 줄여주는 감쇄기입니다. 기본은 10dB로 되어 있는데요. ASMR 같이 아주 작은 소리를 크게 수음하고 싶다 하실 때는 요걸 0dB로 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굉장히 시끄러운 곳에서는 20dB로 감쇄해 주시면 소리가 너무 크게 들어오는 걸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아래 레벨 knob와 auto 스위치 있습니다. 스위치가 auto일 때는 마이크가 알아서 적정 레벨을 잡아주고요. 레벨 값을 내가 임의로 조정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 매뉴얼로 두시고 옆쪽의 knob로 레벨 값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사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이건데요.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B1M과 비교해서 B10이 어느 정도 수음 능력을 보여줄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어떤 걸로 테스트를 해볼까 생각하다가 간단히 미니 인터뷰를 준비해봤어요. 최근에 일독에 빠져 사시는 우리 로켓펀치 제유영 감독님께 이것저것 질문을 하면서 수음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저희 회사는 아무래도 저희가 다 이제 시작이 유튜버로 시작하다 보니까 템포가 빠른 영상에 특화가 되어 있고 딴 회사들보다 그런 쪽에 좀 강점이 있다. 저희 회사는 아무래도 저희가 다 이제 시작이 유튜버로 시작하다 보니까 템포가 빠른 영상에 특화가 되어 있고 딴 회사들보다 그런 쪽에 좀 강점이 있다. 카메라 브랜드 저는 뭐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가리지 않고 다 써요. 저는 소니도 좋아하고 진짜 저만큼 브랜드 안 가리고 다 쓰는 사람 잘 없을 텐데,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일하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카메라를 쓰는 게 아니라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카메라를 쓰는 거기 때문에 <laughs> 예, 딱히 언급이 없다면 촬영하기 편한 소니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카메라 브랜드 저는 뭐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가리지 않고 다 써요. 저는 소니도 좋아하고 진짜 저만큼 브랜드 안 가리고 다 쓰는 사람 잘 없을 텐데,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일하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카메라를 쓰는 게 아니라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카메라를 쓰는 거기 때문에.
맞습니다.
예, 딱히 언급이 없다면 촬영하기 편한 소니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이건 B1M도 마찬가지였지만 3.5mm 오디오 단자가 없습니다. 때문에 MICU 단자를 지원하는 소니 카메라에서만 작동돼요. 근데 이건 그렇다 쳐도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ZV-1에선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여기에도 분명히 MICU 단자가 있는데 이게 작동이 왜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단점이라기보다는 걱정인데요. 전작인 B1M이 수급이 굉장히 불안했죠. 이 제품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소니 측에 살짝 물어봤는데요. 다행히 B10의 경우는 수급이 훨씬 안정적일 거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제발 원활히 수급돼서 필요하신 분들은 쉽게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B10은 포지션이 확실합니다. 딱 소니 유저분들을 위해 만들어졌죠. 동급에서 보기 힘든 수음력과 다양한 기능들, 무게는 가볍지만 소리는 가볍지 않은 마이크입니다. 특히 ZV-E10이나 알파7 마크4와 연결할 찰떡궁합 마이크를 찾으신다면 이 녀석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푸우작가 물러갑니다. 푸바!
So many roads, so many avenues. We'll go where they take us. It's such a thrill to ride with you. 'Cause when it's been a